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 지금 목포역에 나와 있는데요. 네, 오늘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소요시간이 길다고 하는 KTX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KTX라고 하면은 보통 두세 시간 정도면은 종착역에 도착해 있는 경우가 대다수일 건데, 이제 오늘 제가 타고 가게 될 행신행 KTX 산천 482 열차 같은 경우에는 네, 무려 4시간 18분이라는 어마무시한 소요시간을 자랑하는 열차가 되겠습니다. 네, 진짜 4시간 18분이면은 거의 뭐 KTX가 아니라 새마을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의 소요시간이 되겠는데, 네, 아무튼 오늘은 이 열차를 타고서 목포역에서 행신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 정차해 있는 열차가 오늘 타고 가게 될 행신행 KTX 산천 482 열차가 되겠는데, 뭔가 122호기만 도색 상태가 좀 다릅니다. 이쪽만 엄청나게 삐까번쩍하고 여기는 더러운 <laughs> 네, 그 상태네요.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무궁화호는 용산역을 향해 출발. 이제 저 열차를 나중에 함평역에서 추월을 하게 됩니다. 오, 이제 이쪽 기관차에 모터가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그럼 역시 앞쪽에 있는 열차가 일단은 저쪽으로 빠져가지고 이 열차가 나가는 걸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 열차로 운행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이제 출발 5분 전인데 역시 아까 있었던 122호기는 이 열차 앞에 붙어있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분리된 상태로 이 열차는 목포역에서 행신역까지 약 4시간 18분이라는 엄청난 여정을 떠나게 되는 겁니다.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는 그 열차에 제가 타고 있어야 되네요. <laughs> 4시간 18분 이거 아무리 KTX라고 해도 엄청나게 피곤할 것 같은데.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광주 송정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KTX 482 열차입니다. 쾌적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부탁 말씀드립니다. 휴대전화 배터리는 충전으로 바꾸고 일반 복도를 이용하십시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장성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 잠시 후 익산역에 도착합니다. 익산역 내리실 문 오른쪽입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논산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서대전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오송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우리 열차 광명역에 도착합니다. 서울역을 내리셔서 우리 열차 이번 역사인 부산역을 거쳐 서울 역까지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서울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행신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빠르고 편안한 KTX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행신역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은 8시 45분. 와, 진짜 아무리 KTX라지만은 4시간 이상 타는 거는 솔직히 다른 열차들과 별다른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서대전까지는 계속 호남선을 타고 왔기 때문에 네, 그 구간이 솔직히 말해서 제일 지루했던 구간이고, 이제 대전 이북으로부터는 다시 경부고속선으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그나마 좀 덜 지루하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